음, 오늘은 저희가 우리 같은 뭐 시간에 같은 장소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어, 경험하는 세상은 다르다라는 그런 생각을 진짜 요즘 하게 됩니다. 아, 무슨 말인가 하면 뭐 객관이라는 게 현실, 객관적인 현실이라는 것은 없다는 거잖아요. 주관적 객관주의. 그러니까 모든 현상에 대해서는 자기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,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사실 어, 우리가 똑같은 뭐 객관적인, 그러니까 순, 어, 주관적인 게 개입되지 않는 현실이라는 것이 완전 객관적인 현실로 봤을 때 그런 현실은 동일할지 모르지만 누구나 각자가 느끼고 경험하는 세계는 다르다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을 가면서도 수많은 간판을 보는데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, 그래서 뭐 의사이면 뭐 병원, 약사면 약국, 뭐 서점 주인이면 서점, 이런 것이 보이게 눈에 확 띄게 되는 거죠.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접, 뭐랄까 크게 어떤 어, 심지어 그 존재까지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못 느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따라서 어, 이 부분에서 우리가 본다 그러면 우리가 똑같은 어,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 살지만 우리가 느끼는, 우리가 느끼는 그 세상은 다르지 않느냐. 그런 의미에서 어, 제 생각으로는 어, 결국 자기가 얼마나 어, 관심이 있느냐 하는 그 분야에 따라서 세상을 느끼는 어, 강도가 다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심지어 어, 또 하나 측면은 세상은 아는 것만큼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뭐 유명한 파텍이라든지 뭐 이런 그 시계가 뭐 일억이 넘는다는 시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만은 그런 시계는 뭐 저 같은 경우도 차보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 시계가 어떤지를 알 수도 못하죠. 근데 그거를 아, 차보거나 뭐 아는 사람은 그게 보이겠죠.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보이지 않을 겁니다. 아, 근데 뭐 그런 그 뭐 어떤 그 어떤 차이를 얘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그 사람이 느끼는 어, 예를 들어서 그 세상이 백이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 백을 충분히 다 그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자기가 아는 부분이 뭐 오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세상 똑같은 백이라는 세상이지만 오십밖에 못 느낄 수 있는 아, 그런 경우가 있지 않냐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상을 완전히 제대로 알고 어떤 유한한 삶에서 그것을 충분히 즐기기 위해서는 스스로 자기의 어떤 그 역량이 높아야 된다는 거죠. 많은 지식과 경험이 있어야 세상을 제대로 어, 충분히 세상의 전체를 볼 수 있고 거기에서 어떤 감흥을 느낄 수 있겠죠. 물론 스트레스도 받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, 그런 측면에서는 참 어, 그 뭐랄까 자기가 보는 세상의 어떤 렌즈라 그럴까요? 근데 그 렌즈가 그 사람의 어떤 지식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뭐 이런 것으로 쌓여지는 안목이라든지 식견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. 뭐 관심사항일 수도 있고요. 뭐 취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 그렇다면 세상을 밝고 행복하게 바라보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렌즈가 좀 더 뭐랄까 밝게 보는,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밝게 보고 또 이렇게 좀 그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어, 그 자기 안에 어떤 그 역량이 있다고 한다면 세상을 좀 더 어, 그 긍정적으로 그리고 자기한테 더 어, 뭐랄까 유익하게 그렇게 바라볼 수 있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세상은 세상을 완전히 다 변화시키는 것은 뭐 쉽지 않겠지만 그 주어진 환경 내에서 자기가 가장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스스로 많은 지식과 경험을 쌓아서 안목과 식견을 가져야 되고, 그리고 또한 그런 그걸 통해서 세상을 어, 바라보는데, 예를 들어서 굳이 뭐 세상에서 너무 이렇게 뭐 시간 낭비적이라든지 뭐 그런 부정적인 요소를 볼 필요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자기 렌즈를 닦고 또 밝은 면만 볼 수 있도록 하는, 그 다음에 이왕이면 또 부정적인 면이라 하더라도 뭐 그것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자기만의 어떤 노하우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상황이 어려워졌을 때 그것을 굉장히 막 그 낙담을 해서 뭐 심한 심지어 뭐 여러 가지 그 굉장히 그 부정적인 행동을 하, 하고 있는 경우도 있겠죠. 그런데 그것을 오히려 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새로운 어떤 자기의 어떤 도약에 발전의 어떤 전환점을 삼는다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. 결국은 그건 미래에서 큰 자기가 변화가 돼서 큰 뭐 성공을 하거나 아니면 뭐 부를 얻거나 아니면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그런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, 그러니까 세상에, 세상을, 객관적인 세상을, 현실을 좀 더 어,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또 그 어떤 좋은 면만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자기만의 어떤 렌즈를 가지는 것도 중요하고, 또 그 보는 과, 그 현실이, 자기가 바라보는 현실이 뭐 자기한테 좋지 않은 그런 어떤 어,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좀 더 뭐 이겨내는, 그것을 어떤 어 뭐랄까 성화시켜서 어떤 좀 더 더 긍정적인 어떤 그 발전의 계기를 삼는, 그래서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어, 그 기회를 의미할 수도 있죠. 물론 그것을 극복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또 성경에서 말씀은 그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뭐 그런 것을 예를 들어서 뭐 저는 뭐 기독교 신자가 아닙니다만은 어, 그 그것을 아시는 분은, 그런 지혜가 있는 분은 아, 이쪽 문이 닫혔구나. 그럼 새로운 문이 열린다고 말씀을 하셨으니 그게 진리라고 하니 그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문으로 나아가려고 하게 될 것입니다. 근데 그렇게 되면 그, 그 사람이 느끼는 세상은 완전히 다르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실제로 그런 것이 중요하고요. 그래서 어, 뭐 어떤 경우는 자기의 어떤 능력 밖에서 세상을 바꿀 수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 세상을 인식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자기가 컨트롤이 가능하고 그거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는 자기가 렌즈를 자기가 만들고 렌즈의 방향이라든지 모든 것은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거니까 좀 더 긍정적이고 자기한테 어떤 행복한 그런 방향으로 세상을 바라 왜곡시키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바라보고 또 그 중에서도 뭐 up down이 있겠죠. 힘든 과정도 있겠지만 힘든 과정을 좀 더 그 자기 나름대로 어떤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어, 긍정적인 방향으로 어떤 어, 나아가도록 하는 어떤 계기점으로 만듦으로써 그 과정도 행복하고 뭐 결과도 뭐 좋으면 더 좋겠지만 사실은 뭐 결과는 제 생각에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과정이 그렇게 좋다고 한다면 결과는 당연히 좋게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것을 생각한다면 세상을 아는 만큼 보이는 거고 또 세상을 좀 제대로 긍정적이고 밝게 볼 수 있는 자기만의 식견과 안목을 키우는 것이 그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